노동신문은 일면이 온 나라가 일심단결의 위력으로 당 제8차 대회와 당중앙전원회의가 제시한 결정관철에 총매진하고 있는 시기에 조선노동당 중앙군사위원회 제8기 제5차 확대회의가 진행되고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노동당 중앙군사위원회 위원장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당중앙군사위원회 제8기 제5차 확대회의를 지도하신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사회주의 법무 생활을 강화하는 데서 모범적인 단위들의 모범 준법단위 칭호를 수여함에 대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정령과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6차 전원회의 결정관철을 위한 투쟁에 산악같이 떨쳐나선 룡성기계 연합기업소의 일꾼들과 노동자 기술자들이 중요대상 설비 생산에서 연일 혁신을 일으키고 있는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경의한 총비서 동지의 고귀한 가르치심, 창조물의 탄생은 지혜와 노력이 압축된 것만큼 세상을 놀래우고 시대를 전진시키게 된다를 해설한 기사를 비롯한 위대성 기사를 싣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께서 대동군 문독군 당위원회를 현지 지도하신 쉰돌 기념 보고회들이 9일과 10일에 각각 진행된 소식과 위대한 수령님의 걸출한 위인상을 전하는 기사, 그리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에 대한 온 민족의 다음없는 훈모와 지성이 깃든 선물을 소개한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면에 현시기 리당위원회 앞에 나선 기본 임무에 대해서 쓴 기사와 최근 연간 과학농법을 적극 받아들여 정보당 수고를 높이게 한 강남군 당공리당위원회 사업을 소개한 기사, 그리고 대중에 따르는 당세포 비서들을 소개한 기사를 비롯한 여러 단위 당조직의 사업을 소개한 기사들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3면이 우리 청년들의 정신세계는 얼마나 아름다운가 이런 제목으로 우리 시대 청춘의 숭고한 지향, 참된 사랑과 헌신에 대한 이야기와 1960년대, 70년대에 발휘된 우리 인민의 충실성에 대해서 전하는 기사를 비롯해서 여러 권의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5면에 혁명강군의 창조 기상 다친다 이런 제목으로 당중앙의 특별명령을 받아안고 강동 온실농장 건설에 떨쳐나선 군인 건설자들의 투쟁을 소개한 기사를 싣고 전군중적으로 전개해야 할 산림보호 사업에 대해서 쓴 기사와 해주 뜨락도로 부속품 공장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뜨락도로 부속품 생산에서 연일 혁신을 일으키고 있는 소식, 그리고 증산군 산림경영소에서 귀중한 산림자원을 보호하는 데 큰 힘을 넣고 있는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6면이 칠보산 내경대의 아침을 소개한 기사와 내조국의 우표에 비낀 우리 인민의 복받은 삶과 보람찬 생활을 전하는 기사를 싣고 녹색 군제와 우리 생활에 대해서 쓴 글과 향료작물 향꿀풀을 소개한 기사, 그리고 2022년 최우수 발명가상 수상자들을 소개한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또한 중국 전국인민대표대회 제14기 제1차 회의에서 국가지도 간부들을 새로 선고한 소식을 비롯한 국제 소식들과 세계적 범위에서 확대되고 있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 상황을 전했습니다. 민주조선은 일면이 온 나라가 일심단결의 위력으로 당 제8차 대회와 당중앙전원회의가 제시한 결정 관철에 총매진하고 있는 시기에 조선노동당 중앙군사위원회 제8기 제5차 확대회의가 진행되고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노동당 중앙군사위원회 위원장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당중앙군사위원회 제8기 제5차 확대회의를 지도하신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께서 대동군 문덕군당위원회를 현지 지도하신 쉰돌 기념 보고회들이 진행된 소식과 사회주의 법무 생활을 강화하는 데서 모범적인 단위들의 모범 준법단위 칭호를 수여함에 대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정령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이 청년들을 자랑하라 이런 제목의 종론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3면이 한 단위의 다수확보다 모든 단위의 알곡 증산이 기본이다 이런 제목의 기사와 당이 제시한 올해 알곡 생산 목표 점령을 위하여 힘찬 투쟁을 벌이고 있는 농업 부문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을 소개한 기사들을 싣고 지력을 개선하는 것은 알곡 증산을 위한 필수적 요구라는 데 대해서 쓴 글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4면이 량강도 과학기술위원회에서 3대 혁명서조운동 발단 쉰돌 시대는 올해 도의 3대 혁명서조 사업에서 전환이 일어나게 할 목표 밑에 연초부터 그에 대한 과학기술 지도 사업을 강화하고 있는 소식과 평안남도와 강원도에서 과학기술 축전이 성과적으로 진행된 소식, 그리고 우리 민족이 제일 이런 제목으로 랑랑박물관을 찾아서 쓴 방문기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각지에서 긴장 상태를 항시적으로 견지하며 방역 사업을 계속 강도 높이 전개하고 있는 소식과 세계적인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 상황을 비롯한 국제 소식들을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중앙신문들에 실린 주요 내용을 소개해드렸습니다.